네, 앞에서 설명드렸던 quench 섹션에 이어서 이번에는 압축 공정, 그 중에서도 프로세스 가스 컴프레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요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PGC, 프로세스 가스 컴프레서 시스템이 존재하느냐, 목적 먼저 말씀을 드리면 furnace의 분해가스 중에 light한 성분들, 메탄이라든지 수소를 경제적으로 분리하기 위해서 42.4kg, 대기압의 42.4배까지 압축을 하게 되고요. 물과 heavy한 hydrocarbon은 사전에 응축시켜서 물은 121F, 앞서 quench 섹션에서 말씀드렸던 저희 quench water separator 드럼에 보내게 되고 hydrocarbon은 202 타워 거쳐서 RPG로 생산하게 됩니다. 이 부분은 앞서 quench water 섹션에서 보실 수 있으니 좀 부족한 부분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앞에 quench water 섹션을 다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압축된 분해가스는 이 압력을 이용해서 최종 끝까지 공정이 이루는 동안 에틸렌이나 프로필렌 같은 제품을 순도 높게 분리하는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구성 설비입니다. 되게 다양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핵심적인 거는 201J, 201JT, 201J 같은 경우에는 PGC의 컴프레서 섹션을 말하고 201JT의 경우에는 컴프레서가 아닌 터빈 쪽을 말하는 용어입니다. 그리고 터빈 쪽을 구성하는 201JTC, JTC2, JTC3 같이 여러 가지 콘덴서가 존재를 하고 있고요. 응축된 응축수를 제거하는 223J, J는 펌프를 의미하기 때문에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회전기기에서 윤활작용을 도와주는 윤활유, lube oil을 공급하는 시스템인 201JL이 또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PGC 컴프레서 쪽에 저희 프로세스 드럼인 suction 드럼 중에 하나인 1F, 201F, 2F, 3F, 4F, 6F 총 5개의 드럼이 있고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압축열을 제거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intercooler인 202C부터 208C까지 여러 개의 열교환기 또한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 suction 드럼에서 생기는 응축되는 가솔린을 제거하는 212J라는 펌프가 존재하고, 또한 1단 드럼 201F에서 응축된 물을 제거하는 213J 또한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초기 cracking 단계에서 발생할 수 있는 산성가스를 제거하기 위한 시스템인 201 타워 또한 PGC 시스템의 구성 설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프로세스 다이어그램, 그 중에서도 컴프레서 side의 프로세스 다이어그램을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104 타워, quench 타워에서 quench 타워 overhead에서 201F 1단 suction 드럼으로 들어오게 되고요. 이 중에서 가스 성분만 1단으로 들어가 압축되게 됩니다. 압축되게 되면 압축 시 발생하는 열로 인해서 온도가 올라가게 되는데요. 이 온도가 올라가는 압축열을 제거하기 위해서 202C라는 열교환기를 거치게 됩니다.
그림에서 보실 수 있다시피 반복되는 과정이 1단부터 4단까지 진행이 되게 되고 206C를 거쳐서 엑시드 가스 리무벌 시스템, 산성가스 제거 시스템으로 들어가서 H2S, 황화수소라든지 CO2 등의 산성가스를 사전에 제거하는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206F로 들어간 프로세스 가스는 마지막으로 5단으로 압축되게 되고요. 324C, 그리고 207C, 그리고 208C라는 열교환기를 거쳐 최종적으로 210F에 담겨 드라이어 시스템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구성을 좀 보자면 process flow diagram 구성에서 이 위쪽 부분을 보자면 casing이 3개짜리 LP casing, MP casing, HP casing으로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자세한 내용은 다음 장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PGC 컴프레서 사이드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LP casing, low pressure고요. MP는 middle pressure, 그리고 HP는 high pressure인데 일단 일반적인 배치는 원래 낮은 쪽부터 위쪽으로 올라가야 한다 생각할 수 있지만 좀 독특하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MP, LP, HP 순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배치한 원인은 뒤쪽에서 자세히 다루도록 할 거고요. LP casing에서는 1단, 그리고 MP casing에서는 2단, 3단, HP casing에서는 4단, 5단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각 casing별로 9H, 4W, 9H, 4C, 7H, 7C와 같은 알 수 없는 숫자와 알파벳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아래쪽 주석에 보시면 모델 사이즈, 그리고 컴프레서의 타입, 그리고 몇 단짜리인지, 그리고 어떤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를 간략하게 요약해서 구성해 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제 아래쪽에 사진을 보시면 저희가 갖고 있는 컴프레서가 어떻게 생겼는지 사진으로 찍어둔 거고요. 위쪽에 그림 도식도와 마찬가지로 가운데가 LP, 그 왼쪽이 MP, 가장 작은 게 HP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개요부터 좀 다시 말씀을 드리면 104 타워, quench 타워에서 나온 프로세스 가스를 저온 고압에서 분리하기 위해서는 저온 조건도 필요하고 고압 조건도 필요한데 우선은 고압 조건 먼저 만들어주기 위해서 압축 공정이라는 게 먼저 들어오게 되고요. 이 터빈을 굴리기 위해서 아까 furnace 쪽에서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초고압 스팀 XS를 사용한 터빈을 가동시키게 되고 이 기계적 에너지를 압력 에너지로 전환시켜서 공정가스를 압축하는 원리로 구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성은 앞서 말씀드리긴 했지만 5단 3casing 구성입니다. 단수는 1단부터 5단까지 있고요. Casing은 LP, MP, HP 3개의 casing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LP는 1단, MP는 2, 3단, HP는 4단에서 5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순서 배치도 여기 왜 되어 있는지 써 있는데요. 이렇게 MP, LP, HP 순서대로 구성하면서 thrust force라고 하는 한쪽으로 밀어내는 충력을 상쇄시키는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seal 가스 시스템이라 해서 유체의 누출을 방지하는 sealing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Sealing 시스템으로는 dry gas seal이라는 가스 seal 시스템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dry gas seal에 sealing하는 fluid는 에틸렌을 가지고 seal 가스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고요. 생산품 에틸렌 header에서 에틸렌을 받아서 seal 가스 시스템으로 집어넣는 방식으로 유체의 누출을 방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회전기기다 보니 윤활유가 반드시 필요하게 되어 있는데요. Lube oil 및 control oil 시스템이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Lube oil은 크게 6가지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윤활작용, 두 번째는 냉각, 그리고 응력 분산, 밀봉, 세정, 방청 이렇게 6가지가 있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은 역시 윤활작용이라 할 수 있고요. 냉각작용 같은 경우에는 회전기기가 아무리 정밀하게 가공이 되어 있다 하더라도 베어링과 마찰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런 마찰열을 lube oil이 먹어주는 역할을 하고요. 응력 분산이라 하는 것은 결국 힘이 고르게 받아야 저널이나 아니면 저널 베어링이나 thrust 베어링이 확실하게 부서지지 않고 안정적으로 운영될 수 있는데 이런 스트레스를 분산해서 고르게 힘이 한쪽으로 쏠리지 않게 하는 작용도 수행하게 됩니다. 활동 부분을 밀봉작용 같은 경우에는 기계 활동 부분을 밀봉해서 유체가 새지 않게 만드는 작용이고요. 세정 같은 경우에는 이물질이 회전부에 꼈을 때 그런 이물질들을 lube oil을 통해서 씻어주는 그런 작용이라 보시면 됩니다. 방청작용은 쉽게 생각하시면 쇠에 기름으로 코팅해서 녹쓰는 걸 방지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lube oil과 control oil은 한 가지의 시스템으로 되어 있고 lube oil이 좀 더 압력이 낮은 그런 상태로 주입이 되고 control oil은 좀 더 압력이 높은 상태로 주입이 되게 됩니다. Control oil의 핵심적인 역할은 터빈 쪽에 있는 steam governor를 조작하는 그런 유압으로 조작하는 control oil의 역할을 하고 있고요. 이쪽 컴프레서 사이드에서는 잘 보이진 않습니다만 이 왼쪽으로 터빈이 추가적으로 있는데 그곳의 밸브를 유압으로 어떻게 조절하는가 그 역할을 control oil이 수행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컴프레서 사이드의 내부 구성 부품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컴프레서 내부를 딱 열어보면 아래에서 보시다시피 컴프레서의 로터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로터에는 기본적으로 저널이 쭉 돼 있고 옆에 임펠러들이 이렇게 부착이 돼 있고요. 이 임펠러의 구성에 따라서 압축비나 몇 kg에서 몇 배로 압축돼서 얼마로 나오고 이런 것들이 결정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축 저널 같은 경우에는 베어링들이 이렇게 위치해 있는데요. 이 축 베어링들이 있어서 축이 회전할 때 안정적으로 좀 잡아주고 축이 휘거나 이런 것들을 방지하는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그 컴프레서의 로터가 어떻게 프로세스 가스를 압축시킬 수 있는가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압축기 입구로 들어오는 가스는 임펠러의 원심력에 의해서 고속으로 토출됩니다. 말씀드리면 이쪽으로 1번 루트로 들어와서 회전하는 임펠러로 인해서 고속으로 빠져나오게 되고요. 여기서 디퓨저를 통과한다. 고속으로 나오는 유체가 순간적으로 넓은 공간을 마주하게 되면 속도가 급격하게 감소하게 됩니다. 여기서 속도에 의한 운동 에너지가 압력 에너지로 전환이 되게 되고요. 빠른 속도로 유입된 그런 기체가 고압의 기체로 한번 압력이 올라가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여러 단, 이게 임펠러가 하나만 달려있는 게 아니고 다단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를 통과하고 그 다음 걸 통과하고 여러 단을 통과하면서 하나의 1단을 통과하더라도 충분한 압축비를 얻을 수 있다. 그래서 하나만 통과하면 n배밖에 안 되겠지만 여러 개를 통과하게 되면 더 훨씬 더 큰 배. 저희가 일반적으로 갖고 있는 건 한 두세 배 정도 되는데 어쨌든 여러 단을 통과하면서 훨씬 더 안정적으로 큰 압축비를 얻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PGC를 컴프레서를 구동하기 위해서 그 동력원인 터빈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터빈은 단순히 이 터빈 하나로만 구성되는 게 아니고 PGC 같은 경우에는 되게 대형의 컴프레서이기 때문에 단순히 터빈만 하면 굉장히 크기가 큰, 볼륨이 큰 터빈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작은 터빈, 적은 공간을 차지하면서도 효율이 좋은 터빈을 설치하기 위해서는 아래와 같은 시스템이 추가적으로 도입되어야 합니다. 저희 PGC의 터빈은 구동원으로 XS 초고압 스팀, 510도 105kg짜리 스팀을 구동원으로 사용해서 한쪽 extraction이라는 것을 통해서 HS라는 상대적으로 낮은 레벨의 스팀을 생산하게 되고요.
여기서 남은 스팀을 한 번 더 extraction 되지 않은 스팀을 충분히 더 일을 시켜서 exhaust라고 하는 완전히 소모된 스팀으로 바꾸게 됩니다. 이 스팀을 201JTC라는 surface condenser에서 cooling water를 사용해서 한 번 더 냉각시켜주면 이 스팀이 물이 되는 과정을 또 거치게 되고, 이 과정을 통해서 터빈이 스팀의 현열, 스팀에서 스팀으로 갈 때 온도 압력으로만 변하는 그 현열뿐만 아니라 스팀에서 물로 변할 때 그 쓰이는 잠열까지 모두 사용해서 터빈의 효율을 높이는 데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 덕분에 PGC의 터빈이 그렇게 큰 부피를 차지하지 않아도 충분한 구동력을 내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개요를 말씀드리면 XS를 사용하여 터빈을 구동시키고 이 힘으로 컴프레서를 작동시키는 역할을 수행한다. XS라는 구동원을 사용해서 extraction과 exhaust로 let down 시키면서 그 힘을 이용해서 터빈을 돌리고요. 그 돌리면 그 shaft work이 컴프레서까지 도입이 돼서 컴프레서의 샤프트도 같이 돌아가는 역할이 수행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XS 스팀을 HS로 let down, 스팀을 압력과 온도를 낮추는 걸 let down이라고 하는데 XS라는 초고압 스팀을 HS라는 상대적으로 낮은 grade의 스팀으로 온도와 압력을 낮추면 extraction이 있고, 그걸 한 번 더 완전 끝까지 소모시켜서 low steam으로 만든 다음에 그걸 응축까지 시키는 exhaust가 같이 쓰이고 있는 extraction exhaust 타입의 터빈을 지금 쓰고 있습니다. Extraction 같은 경우에는 XX가 HS로 가면서 let down 되면서 스팀의 현열만 사용합니다. 온도가 떨어지고 압력이 떨어지는 데에서 발생하는 현열만 쓰지만 exhaust는 스팀에서 condensate로 상변화가 되면서 스팀이 물로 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잠열까지 사용해서 터빈의 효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물 같은 경우에는 그 잠열의 크기가 스팀의 현열 크기보다 훨씬 크기 때문에 exhaust를 도입함으로써 훨씬 더 크기 대비 되게 큰 구동력을 얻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이렇게 이것도 82H11 뭐 이런 것들도 결국엔 모델명, 어떤 타입인지, 어떤 타입의 터빈인지, 그리고 pressure 타입 어떤지, stage랑 blade 수가 어떤지 이걸 되게 요약해서 이렇게 써놓은 거고요. TTV라고 써져 있는데 이거는 뭐 좀 그 다음 장에 201JTC2 이거 설명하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터빈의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201JT, PGC의 터빈이 있고요. PGC의 터빈에서 나오는 exhaust steam을 1차 응축시키기 위한 201JTC라는 surface condenser가 있습니다. Surface condenser가 있는데 여기서 100% 응축이 일어나면 좋겠으나 실제로는 100% 응축이 되지 않고 비응축되는 스팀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걸 응축해서 배출시키는 201 JTC3라는 것들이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 설명 나와 있듯이 여기 존재하는 비응축 스팀을 ejector로 배출시켜서 이 안을 vacuum, 결국 진공 상태로 만들어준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런 201 JTC3가 있고 여기서 물이 또 차면 이 용량을 초과하고 그 진공 상태가 깨질 수 있기 때문에 223J라는 condensate를 제거하는 펌프 또한 저희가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조금 하나를 말씀을 덜 드린 것 같은데 201 JTC가 진공 상태로 존재해야 하는 이유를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201 JTC의 압력이 높아지게 되면 exhaust steam이 201 JTC로 유입될 수가 없습니다. 원래 유체의 흐름이란 고압에서 저압으로 흐르기 때문에 201 JTC가 낮은 압력으로 구성이 되어야 되고 그래야 상대적인 고압인 exhaust steam이 201 JTC로 끊임없이 유입이 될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201 JTC는 음압으로 존재를 해야 되고 이 음압을 유지하기 위해서 비응축 스팀까지 제거하는 부속 설비인 201 JTC3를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201 JTC2는 무엇이냐? 201 JTC2는 그냥 JTC와 JTC3랑은 또 분리된 시스템입니다. TTV, Trip and Throttle Valve라고 하는 XS inlet에 연결된 밸브에서 좀 새는 스팀이라든지 터빈 casing에서 좀 leak되는 스팀을 잡아서 201 JTC2로 보내고 한 번 더 응축시켜서 제거시켜주는 그런 열교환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201 JTC에 연결된 223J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루트가 있어요. Condensate를 보낼 수 있는 두 가지 루트가 있는데 첫 번째는 501U라고 하는 deaerator로 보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cooling water outlet으로 또 보낼 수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normal operation 때는 저희 501U라는 deaerator로 보내서 condensate를 지속해서 재활용하는 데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PGC의 설비가 어떻게 되어 있고 컴프레서 쪽 설비가 어떻게 되어 있고 터빈 쪽 설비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에 대한 소개를 해드렸고요. 다음 부분은 공정적 측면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